자, 한 장을 들어서 내려놓겠죠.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시면은 잉크젯을 조금 있다가 이제 찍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다음으로 오면은 이렇게 잉크젯 이렇게 찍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접착바를 먼저 해야 되겠죠. 이렇게 접착바 찍으시면 이렇게 접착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냉각바, 납장 공급 장치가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순서가, 자, 얘는 잉크젯이 찍어주고요. 실링, 그 다음에 쿨링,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겠네요. 이렇게 축이 된 상품들이 이렇게 돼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.